2024년 5월 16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과 박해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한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을 여전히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54절부터 8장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7장 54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유대인들을 향해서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부르면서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받지도 지키지도 아니하는 백성들이라고 그들의 죄를 드러냈지요. 스데반의 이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찔림을 받으면 돌이켜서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되죠. 그런데 이들은 마음을 찔려 했지만 회개는커녕 오히려 분노하고 스데반을 향하여 적개심을 드러내면서 이를 갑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그가 눈에 보여지는 상황이나 사람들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가 바라보는 것은요, 사람들의 반응이나 사람들의 위협이나 사람들의 분노나 상황의 어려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성령 충만함을 입고 하늘을 우러러 주목합니다. 현실 속에서 보여지는 그 상황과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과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 것이죠. 그리고 그가 말을 합니다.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렇습니다. 그들은요, 스데반은요, 바로 하늘이 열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스데반의 이러한 모습을 보자 사람들은 더 분노하고 더 큰 적대감을 드러냅니다. 큰 소리를 지르고 길을 막습니다. 더 이상 진리에 대해서는 듣지 않겠다라는 이들의 강팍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일제히 스데반을 향해서 달려듭니다. 그리고 그를 성 밖으로 내치고요, 돌로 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신실하게 살아가고 있었지만 스데반이 마주한 그런 상황은 오히려 고난과 위협과 고통이었습니다. 죽음의 위기 앞에 그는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를 향해서 돌을 더 잘 던지기 위해서 옷까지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게 되지요. 사람들은 돌로 스데반을 쳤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몸은 찢어지고 여기저기 멍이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스데반의 모습을 보십시오. 스데반은 그러한 고통 가운데서 죽어가는 그러한 아픔 가운데서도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그렇습니다. 이 스데반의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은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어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떠오르죠. 예수님 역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고 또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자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은 자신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용서의 기도를 드렸지요. 바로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지금 스데반의 모습 가운데서 그대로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예수의 증인으로 살다가 이렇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교회는 박해 가운데 서 있었고요. 스데반의 순교의 현장을 목도했지요. 그러면 교회는 더 위축되고 더 축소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이 고난과 이러한 위협 앞에서 오히려 놀라운 반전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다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교회에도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큰 박해가 있어지기 시작했지요.
결국 사도 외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지게 됩니다. 물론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했고 크게 울었습니다. 이때 스데반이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보았던 사울은 스데반의 죽음은 마땅한 것이다라고 여겼을 뿐만 아니라 그는 더 힘을 얻어서 교회를 잔멸하기 시작합니다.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는 일도 마다하지 않지요. 여러분, 이렇게 교회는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옥에 넘겨지는 그러한 고통을 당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반전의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유다와 사마리아로 흩어진 이 믿음의 사람들은 여러분, 그들이 머무르는 곳, 그들이 흩어져 살아가게 되는 그곳에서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8장 4절 보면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박해가 있었고 스데반은 예수의 증인으로 살다가 순교를 당했지만 여러분, 그 무엇으로도 복음을 멈추게 할 수 없었고 성령의 역사를 막아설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고난과 위협 앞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흩어져서 복음을 유대와 사마리아로 전파하고 확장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지금 이러한 고난과 위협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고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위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순간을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일에 사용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인 거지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으로 내려가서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빌립의 말을 듣고 그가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이 쫓아나가고요. 또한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나음을 얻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렇게 전파되어지고 믿음의 사람들이 머무는 곳마다 치유와 회복과 큰 기쁨이 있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지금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고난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좌절하지 마십시오. 이 고난과 이 어려움의 순간조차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기회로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원합니다. 눈에 보여지는 상황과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재판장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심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여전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